음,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편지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 중에 처하면 이런 신앙의 순수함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열심마저 열정마저 어, 잃어버리고 사라지게 되지요. 이럴 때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이 내가 처음에 받았던 그 은혜, 내가 처음에 만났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 그것을 찾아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에 압도당하게 되면 이 신앙이 약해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다시 용기가 생기게 되지요. 바울은 의기소침한 이 디모데에게 처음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사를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힘을 내라고 다시 한번 더 격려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후서를 읽다 보면 곳곳에 죽음을 앞둔 사도 바울의 그런 그리움이 묻어나는 것을 보게, 알 수가 있는데요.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에서 계속 생각하고 생각난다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바울의 그 마음에 가득하게 그 그리움이 남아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디모데에, 디모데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를 속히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숨겨져 있는 것이죠. 이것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예감한 바울이 자신의 그 음, 믿음의 아들인 이 디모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어, 보고자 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이 당시는 어, 에이디 육십사 년대에 로마시에는 큰 화재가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시작되어서 로마 황제 네로가 기독교를 크게 박해를 하게 되지요. 이 박해가 그 로마 중심으로 해서 전체 로마 제국에까지 퍼지게 됩니다. 이 박해로 인해서 어, 바울 자신 또한 이렇게 이 차 감옥에, 로마 감옥에 다시 투옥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처하게 되었지요. 이 같은 로마 제국의 이 핍박은 노예 교회 내부에 그런 많은 이탈자를 발생시키게 되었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이 핍박 때문에 배교자가 되기도 하고 또 그 당시에 또 이단들이 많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이 믿음을 저버리는 일들이 많이 있었지요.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비록 이런 역경 중에 있을지라도 이 교회가 진리의 말씀 가운데서 굳게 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역경 중에 처해 있던 이 에베소 교회 목회자인 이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더 힘을 내라고 격려하면서 이 핍박 가운데 굴하지 말고 정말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회 안에서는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더 세워나가고 교회 밖에서는 또, 또 이단이나 이 모든 부분들을 경계하면서 복음 안에 온전히 서 있으라라고 유언적인 그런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다가올 그 죽음을 기다리면서 많은 시간을 홀로 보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였지요. 과거에 그와 함께 교제를 나누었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다른 것보다도 그들의 영적 생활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누가만이 간혹 바울을 면회하였고 수종 들어 주었지요. 그럴 때 바울에게 소식들을 전해줍니다. 그 소식들은 좋은 소식보다는 암담한 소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시시때때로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정말 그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생각나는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외롭고 쓸쓸할 때 위로가 되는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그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면서 또 사 절에서는 내 눈물을 생각하여 디모데가 흘린 눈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게 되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이 바울이 헤어지게 됩니다. 이 교회, 기독교가 핍박을 당하던 때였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체포될 그런 위험 속에 있었기에 이렇게 헤어짐은 곧 다시 만날 수 없는 그런 기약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가 그 상황을 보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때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더 디모데를 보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 절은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의 믿음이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생각할 때마다 기뻐하며 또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이죠. 이 믿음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하여서 계승된 그런 참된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그립고 생각나는 그 디모데에 대한 그런 말씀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간절히 보고 싶고 또 그리운 그 사람, 우리의 삶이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이렇게 생각나는 사람인지, 정말 이 사람을 위해 생각이 나면 항상 기도하고 또 믿음 안에 함께 세워나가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 떠올린 사람이 있는지, 내가 또한 그런 사람인지 다시 한번 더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디모데가 네로의 박해로 인하여서 자신의 스승이자 아버지와 같은 이 바울이 순교에 직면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의기소침할 수밖에 없었던 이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 바울은 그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서는 그 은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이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나게 하노니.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를 다시 불이듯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은사는 디모데가 목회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능력을 가리키는 것이죠. 즉 여기에서 말하는 그 은사는 처음 목사로 안수받았을 때 가졌던 그 목회자로서의 그 불타는 그 사명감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다시 목회적인 그 열정이 타오를 수 있도록 지금 두려움과 의기소침해져 있는 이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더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불이 뜻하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타오르다라는 것입니다. 불꽃을 계속 보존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모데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가 소멸되어서가 아니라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미 받아서 있는 이 목회자의 그 은사, 은사를 더욱더 분발하여서 더욱 새롭게 더욱더 전진해 나가기를 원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본문에서 디모데는 바로 이 두려운 마음이 있었고 스승이자 또 아버지와 같은 이 바울이 순교의 직면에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너무나 어렵고 그런 상황이 있었기에 에베소의 그를 또한 그 에베소 교회는 그를 반대하는 세력들 또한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장에 이렇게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외조모 로이스에게서 어머니 누니게에서 배운 그 신앙은 위기의 순간에서 더욱더 빛을 발해야 되는데 정말 부모로부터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이 신앙, 믿음을 정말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면서 되새기면서 잘 승리하며 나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이 디모데에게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의기소침해져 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부리듯 하라는 것은 이 두려운 마음과 반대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것은 어, 두려운 마음은 비겁한 마음, 또 소심함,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이런 상황이 된다면 두려울 것입니다. 더구나 원래 소심한 성격의 이 디모데였다면 더욱더 그러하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옥중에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능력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입니다. 절제는 그런 상황에서 급하게 행동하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팔 절에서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말씀합니다. 아마 여기 부끄러워한다는 이 말은 앞에 구절에서 두려워한 그 마음과 연결된 개념일 것입니다. 주를 증언하다가 주를 위해서 갇힌 이 바울의 인생이 이제 순교로 마무리되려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히려 다시 한번 더 말합니다. 나의 이런 삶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과 십 절에서는 이 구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거룩한 그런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르심, 소명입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바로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때가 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행위대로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우리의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값없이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지요. 우리는 이것을 일차적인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받는 그 소명이라는 것이죠. 이 부르심이 바로 거룩한 소명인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의 은혜는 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바로 부활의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복음의 복음을 설명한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명하는 이유는 이 팔 절에서의 그런 부끄러움과 앞단락의 그 주제 때문인데요. 팔 절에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해서 걸려있다는 말씀이죠. 즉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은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인데 그 소명은 복음을 위한 선포자, 사도와 교사로 세움을 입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에서 나의 의탁한 것, 바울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구 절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거룩한 부르심이라고 했고 이 복음을 위해 세움을 받았다고 했던 사도 바울, 이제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지키실 것을 확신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한 내가 의탁하는 것, 바로 전도자로서 바울의 이 사명을 뜻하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날까지는 주님 다시 오늘 오실 그날까지 그 말을 의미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능히 지켜주실 주님 때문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디모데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부탁한 이 아름다운 것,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 편지는 단지 그리움만이 아닙니다. 복음을 향한 사도 바울의 거룩한 그 열정이 녹아 있는 것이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가 본을 보인 것처럼 디모데 너도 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거룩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또한 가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운 것, 생명의 복음을 지켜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도와주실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이 모든 혼탁한 세상에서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목회자로서의 디모데는 영지주의와 율법주의, 그리고 이 둘이 혼합된 각종 이단들의 그 위협 속에 살아가고 목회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 다시 한번 더 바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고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이죠. 성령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고난을 받는다는 것 두려워해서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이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달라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지금 이 시대에 이 아름다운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복음을 지켜야 할 책임이 바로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있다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 이 신앙, 초심에 가졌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흔들리는, 정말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지만 예배하지 아니하고 그 세상에 흔들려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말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할 때입니다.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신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은혜로 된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복음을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지켜나가야 될 우리가 거룩한 책임임을 잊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를 앞서간 믿음의 선진자들, 그리고 바울과 디모데와 같은 그런 믿음의 선진자들을 본받아서 이 시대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증거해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가 무섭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요. 성령님이 도와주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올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이 상황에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이 복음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합니다.